우리 오늘은 벨지 신앙고백서 16항과 17항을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은 선택과 구원입니다. 벨지 신앙고백서 16항과 17항을 통해서 오늘 선택과 구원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은 선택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신이 소속된 곳에서 열심히 일하고 인정을 받아서 그래서 어떤 중요한 일에 책임자로 선택을 받았을 때 어떠한 기분이 들까요? 불만보다는 기쁜 마음이 들겠죠. 내가 인정을 받고 내가 한 일에 대해서 좋게 봐주고 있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인정받았다는 것에, 그리고 그 일에 선택받았다는 것에 좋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성취감과 뿌듯함, 인정받고 선택받았다는 사실에 기쁜 마음이 듭니다. 이뿐이겠습니까? 연애와 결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20대 젊으실 적에 소개팅을 혹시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무도 안 해보신, <laughs> 물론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소개팅을 통해서 결혼을 하신 분들도 있는 줄로 압니다. 아닙니까? <laughs> 소개팅을 할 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택입니다. 상대방을 계속해서 만날지 아니면 여기서 이 만남을 중단할지 선택해야 합니다. 사실 저도 지금의 제 아내를 소개팅을 통해서 만났습니다. 아는 지인분께서 저희를 소개시켜 주셨는데요. 그래서 소개팅을 통해서 저희가 만났고, 첫 번째 만남은 이제 만나서 밥 먹고 얘기를 이제 가볍게 하고, 두 번째 만남일 때 저는 고백을 했습니다. <laughs> 부산 상남자답게 두 번째 만남에서 당신과 진지하게 만나고 싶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나름 자신감도 있었습니다. 나 정도 나쁘지 않잖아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어쨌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자 제 아내는 고민 끝에 저를 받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는데, 그때 저도 제 아내가 마음에 들어서 제 아내를 선택을 했었고, 제 아내는 제가 괜찮아 보여서 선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선택으로 지금의 저희가 부부로 살게 되었는데, 그때의 선택을 생각하면 지금도 참 기쁘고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이처럼 누군가로부터 인정을 받고 선택을 받는 것, 그것은 참 기쁘고 감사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선택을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주제가 바로 하나님의 선택과 구원입니다.
우리는 저번 벨직 신앙고백서 15항을 통해서 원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떠한 내용들이 있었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원죄로 인해서 인간의 본성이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하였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결과 인간은 심판받는 것이 마땅한 존재가 되었고 인간 스스로는 하나님 향해 나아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3장 10절과 12절, 11절에서 이러한 말을 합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사도 바울은 의인도 없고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모두가 죄의 영향 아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원죄로 인해서 타락하고 부패했는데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구원에 이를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러한 질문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벨직 신앙고백서 16항과 17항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선택과 구원에 관한 부분을 통해서 이 질문에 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들을 세 가지로 함께 살펴보며 말씀의 은혜를 나눌 텐데요. 오늘도 빈칸이 있습니다. 서로 보시면서 누가 누가 잘 적으신지 잘 감시하시면서 오늘도 같이 한번 이 빈칸을 채워보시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에 선택하셨습니다. 첫 번째 빈칸은 창세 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에 선택하셨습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이 무엇인지를 잠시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영원하시고 변하지 않으시는 그 목적과 계획에 따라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구원하실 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선택이라고 합니다. 즉 한마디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의지와 주권으로 구원하실 자들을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선택을 언제 했겠습니까? 바로 창세전입니다. 창세전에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구원할 자들을 선택하셨다는 것은 성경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본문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에베소서 1장 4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하신 자들이 있다고.
또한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9절과 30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29절과 30절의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택하신, 선택하신 자들이 있으며 그 선택하신 자들을 부르시고 의롭게 하시고 나아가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성경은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선택받지 못한 자들, 선택을 받지 못한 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들을 어떻게 하실까요? 그냥 두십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유기라고 합니다. 유기. 이렇게 유기된 자들에 대해서 벨직 신앙고백서 16항 보시면 마지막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을 그들이 스스로 빠져든 타락과 멸망 가운데 내버려 두심으로 공의로우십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선택받지 못한 이들을 내버려 두셨고 그 결과 타락하고 멸망당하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선택받지 못한 자들은 죄를 지니고 있기 때문이죠. 죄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해서 심판과 멸망을 당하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공의를 드러내시고 나타내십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3장 3항에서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우리 교안에도 나와 있는데요. 3장 3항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작정에 따라 어떤 인간들이나 천사들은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영원한 생명으로 예정되었고 다른 이들은 영원한 사망으로 기정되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3항에서는 하나님의 작정에 따라라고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작정이 선택과 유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도 하나님의 주권이며 하나님의 유기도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선택은 무조건적입니다. 두 번째 빈칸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무조건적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해서 모든 인류는 타락하였습니다.
이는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것이 마땅한 존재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같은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대해서 벨직 신앙고백서 16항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6항을 보시면 하나님은 그분의 영원하고 불변하는 경륜에 따라 그들의 행위를 전혀 고려하지 않으시고 오직 자신의 선하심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서 선택하신 모든 자들을 구원하고 보존하시기 때문에 자비로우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이신 그 자비로 선택하셨는데 행위를 전혀 고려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무조건적 선택이라고 그렇게 우리는 말하는 겁니다. 이에 대해 성경 디모데후서 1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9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그렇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자들을 구원의 대상으로 선택하실 때에 어떠한 조건을 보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어떠한 조건을 보지 않으시고 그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주권으로 무조건적인 선택을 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같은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사람들이 범하는 오류가 있습니다. 그 오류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으로 한 예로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사람을 선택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불의하신 분이 아니신가, 불공평한 분이 아니신가라는 그러한 의문을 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불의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불의하신 분이실까요? 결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 매우 단호하게 말합니다. 로마서 9장 14절과 15절의 말씀을 보면, 로마서 9장 14절과 15절의 말씀을 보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사도 바울은 매우 단호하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의하신 분이 아니시다. 결코 불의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시다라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특별히 로마서 9장에서 나타나는 중요한 논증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로마서 9장에서 다루는 이제 주요한 논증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주권인데요. 이것은 로마서 9장의 다른 구절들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9장 20절과 21절의 말씀을 보면 이 사람아, 네가 누구에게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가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면서 인간의 논리와 이성으로 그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재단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앞서 벨직 신앙고백서 15항인 그 원죄에 대해서 살펴보았을 때 타락한 인간은 심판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심판받는 것이 마땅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심판하시고 타락한 인류를 처벌해도 할 말이 없습니다. 할 말이 없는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베푸셨고 구원할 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떤 이는 선택하셨고 다른 이는 유기하셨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설명을 요청할 그 어떠한 권리와 그 어떠한 자격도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피조물이기 때문이죠. 인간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창조주가 감추어둔 일에 피조물이 감히 알려달라고 할 그 어떤 권한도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신명기 29장 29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신명기 29장 29절 각주 3번에 있습니다. 신명기 29장 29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했다라는 이 말씀 구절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선택 교리는 인간의 이성과 논리로 이해하는 영역이 아닙니다. 우리가 선택 교리를 믿고 따르는 이유는 논리적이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이며, 이를 통해 선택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을 우리는 그저 인정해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선택 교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는 교리입니다. 그런데 사실 선택 교리는 다른 교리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논란도 많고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존 칼빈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칼빈이 이런 말을 했는데요. 예정에 대해 탐구하는 일은 하나님의 지혜와 신성한 경내를 침범하는 일이라는 사실이다. 어느 누구라도 몰지각한 확신을 갖고서 이곳을 침범한다면 자기의 호기심을 만족시킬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미궁 속에 빠져서 도저히 헤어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즉 인간의 이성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가려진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선택에 대한 우리의 입장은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시고 구원할 자들을 선택하셨다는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 앞에 겸손히 엎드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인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7절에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면, 이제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면 앞으로는 무엇을 해 나가실까요? 바로 구원입니다. 타락한 인간을 구원하시는데 우리 17항을 통해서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 빈칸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에게 무엇을 여셨을까요? 여기서 조금 들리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마지막 빈칸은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에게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우리 17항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는 우리는 첫 타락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창세기 그 3장의 내용을 잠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타락하게 되었다는 것은 너무나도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선악과를 먹고 난 이후에 보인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창세기 3장 8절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성경을 가지고 계시면 창세기 3장 한번 펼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세기 3장 한번 펼쳐주시고요. 창세기 3장 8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선악과를 먹고 난 이후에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했습니까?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즉 하나님을 피해서 숨어버린 겁니다. 범죄하기 전 이들은 하나님과 풍성한 교제를 누렸습니다. 이들은 숨을 이유가 없습니다. 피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하며 친밀한 교제를 누리며 이들은 살았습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고 난 이후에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피해서 숨어버립니다. 여기에 대해서 벨지 신앙고백서 17항에서는 두려움에 떨면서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도망쳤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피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려워서 도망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들의 죄 때문입니다. 이들의 죄 때문에 이들이 피해버린 겁니다. 이것이 죄가 가져오는 비참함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어져 버리는 그 비참한 상황 가운데 이들이 처해버렸습니다. 자, 그런데 두려워서 떨며 숨어버린 그들에게, 도망쳐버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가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죄인인 아담과 하와에게 친히 찾아오시는데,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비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은혜와 회복을 약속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약속의 말씀, 창세기 3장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은 우리 각주 4번에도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여기서 말하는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즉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겠다는 그 최초의 약속을 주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의 말씀에 근거하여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편에서 이 약속을 성취해 나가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타락한 인간을 회복시키시고 구원으로 인도해 나가십니다. 그리고 이 약속이 누구를 통해서 실체가 되고 누구를 통해서 이 약속이 성취되었습니까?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약속이 성취되어집니다. 그렇게 벨지 신앙고백서 17항에서는 타락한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구원의 길을 여셨다는 것을 이 17항에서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8항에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다룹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벨지 신앙고백서 이 16항과 17항을 통해서 선택과 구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구원할 자들을 선택하셨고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일어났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선택과 주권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유익이 무엇일까요? 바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만일 구원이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달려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스스로에게 구원이 달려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늘 끊임없이 의심할 겁니다. 내가 정말로 구원을 받았는가? 나는 정말로 구원받고 죽어서 천국에 갈 수 있는가? 늘 끊임없이 의심하며 두려움 속에 살아갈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구원을 의심하지 않고 그 구원을 믿고 받아들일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놀라운 신비, 말로 다 설명할 수 없는 그 신비를 하나님의 주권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이 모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일어났습니다. 그분은 변하지 않으시기에 뜻하신 바를 반드시 성취해 나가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행하셨기에 안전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인도해 나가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으로 구원해 내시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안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구원의 확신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세전에 선택받고 구원받은 성도로 지금 살아가고 계신다면 이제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많은 유혹과 그 속삭임들, 많은 선택 앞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무엇이 하나님의 편에서 선택하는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를 선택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